삼바이노, 여러분과 함께 몽골에 대한, 유목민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 여행은 몽골몽골입니다. 정치 시즌이기는 시즌입니다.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뭐 고향을 찾습니다. 그게 진짜 고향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 정치에서 표를 얻겠다는 뭔 그런 걸로 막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우리 사회에는 통하기 때문에 그러겠죠. 등굽은 소나무가 선산을 지킨다. 우리나라에 있는 속담이죠. 한 자리에 머물러 있는 정착민들에게서 나올 수 있는 대표적인 속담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몽골은 이제 그런 속담은 당연히 없겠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있을 때 친구를 사귀고 말이 있을 때 여행을 떠나라, 뭐 이런 식의 속담이 있습니다. 좋은 말을 타고 싹 돌아다니는 유목민다운 겁니다. 우리는 고향을 정치적으로 이용하고 뭐하고 이렇게 하는데, 몽골 사람들, 저 바람 속에서 산다는 사람들, 큰 이사를 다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고향은 어떤 의미일까요? 예를 들어 무덤을 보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선산이라고 하는 그 무덤이 참 중요하죠. 그런데 몽골 사람들은 이사를 다니기 때문에 어딘가에 무덤을 쓰면 이게 좀 복잡해지는 겁니다. 그 3년상을 거기서 뭐 치르거나, 우리도 이제 안 하니까 그럴 리는 없지만 뭐 성묘도 한 번씩 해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사를 가야 되네? 그럼 어떡합니까? 그래서 방치하게 되겠죠. 그러느니 무덤을 쓰지 않겠다. 언젠가 제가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뭐 유목민의 죽음 의식은 그런 겁니다. 칭기스칸의 무덤이 남지 않은 것도 같은 이유일 건데요. 유목민들은 고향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 놓지는 않습니다. 고향은 마음속에 있는 거죠. 거기가 내가 속박되어야 되는 어떤 장소가 아니고 마음속에 들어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르칸산이라고 하는 몽골의 성산이 있어요. 알타이산이라고 하는 성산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알타이산 밑에서 살았는데 어딘가로 이사를 가야 돼요. 그러면 거기에 있는 신성한 산을 보면서 내 마음속에 알타이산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신령스러운 산을 내가 안고 다니는 거예요. 고향이 마음속에 있는 겁니다. 그런 사람에게만 가능한 거죠. 그 인디언 수족들, 인디언도 베링해를 건너서 걸어갔던 유목민들입니다. 그 인디언 수족의 추장이었던 블랙엘크의 어록에도 나옵니다. 내 마음속에 고향, 이 고향이 마음속에 있는 것처럼 저기 보이는 신성한 산이 나의 고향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게 이제 유목민들이 생각하는 고향에 대한 정서입니다. 저기 신성한 데가 있으니까, 신성한 곳, 신성한 산이 있으니까 거기가 내 고향이다가 아니고 내가 신성한 산을 내 마음으로 가지고 와서 안고 다닌다는 거. 개념이 좀 다른 거죠.
또 하나 보여지는 게 노래입니다. 유목민의 노래. 그러니까 우리 노래 같은 걸 보면 사랑 노래 아니면 이별 노래 보통 이러지 않습니까? 사랑 아니면 이별이죠. 거의 대부분이. 아마 다른 나라들도 많이 그러는 것 같아요. 거의 유일하게 몽골만이 노래의 주제가 어머니입니다. 어머니를 주제로 한 노래가 그렇게 많습니다. 거의 지금 우리나라 사랑과 이별을 합쳐놓은 것만큼 많아요. 어머니는 고향의 다른 말이죠. 그러니까 고향을 안고 다니기 때문에, 마음속에 품고 다니기 때문에 늘 어머니를 생각하고 어머니하고 함께 그 고향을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세상의 마지막 오랑캐를 읽었던 어떤 분에게 편지를 받은 적이 있는데요. 현지 국어 선생님이신데 쭉 이렇게 책을 잘 읽었다고 막 장문의 편지를 쓰셨는데 마지막에 이렇게 쓰셨더라고요. 여기 나와 있는 것 중에 잘 모르는 표현이 있다. 이게 뭐냐. 이제 그렇게 해서 물어보셨던데 제가 여기 통해서 답변 드립니다. 1000년 전에 살았던 스콜라 철학자에 있는 성 휴고라는 사람의 글입니다. 저는 이제 그거를 에드워드 사이드의 오리엔탈리즘에 이제 나와 있는 대목을 통해서 읽었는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고향을 감미롭게 생각하는 사람은 아직 허약한 미숙아다. 전 세계를 고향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상당히 완성된 사람이다. 그런데 전 세계를 타향이라고 느끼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인간이다, 성숙한 인간이다 라고 표현을 해놨습니다. 1000년 전에 해놓은 표현이에요. 무슨 뜻일까? 특히나 전 세계를 고향이라고 생각하는 그 마음, 그것과 전 세계를 타향이라고 생각하는 마음, 이거는 이제 꼭 비슷해 보이지 않습니까? 동전의 양면 같은 거죠. 이것의 교집합의 끝이 이쪽 교집합의 끝이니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요걸 이렇게 이론적으로 설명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논리적으로는 잘 구분이 안 됩니다. 감정적으로 딱 심미적으로 알아야 되는 건데, 제가 그거를 이제 설명할 때 저는 이렇게 말을 하고 싶어요. 그 김광석의 노래 중에 한 대목입니다. <clears throat> 인정함이 많을수록 새로움은 점점 더 멀어지고
그저 왔다 갔다 시계추와 같이.
인정함이 많을수록 새로움은 점점 더 멀어지고, 인정함이 많은 것, 내가 뭔가를 인정하고 살고 인정하고 살고 하면 새로움이 멀어진다는 거예요. 좋아지거나 나빠지거나 이런 게 아니고 새로움이 멀어지는 겁니다. 전 세계를 고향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은 인정함이 많은 거죠. 전 세계를 타향이라고 생각하는 마음, 이것이야말로 낯선 곳에서 낯선 자로 사는 유목민의 자유로움을 표현하고 있는데, 그게 고향을 내 마음속에 품고 다니는 그 바람 같은 사람들, 유목민의 생각이고 사상이지 않은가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어느 유목민 시인이 썼다는 글 한 문장인데요. 한 번 깨어난 곳에서는 다시 잠들고 싶지 않다. 유목민의 정신의 정수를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우리도 그런 한없는 자유로움 속에서 한 생을 살다 가면 어떨까, 이런 희망을 가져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